어? 다들 삼월 모의고사 잘 봤어?
아,
아, 똥 망했어.
말도 꺼내지 마라.
그래.
아, 그러니까 우리 그냥 삼월 모의고사는 잊어버리고 삼 모 끝나고 내가 이거 샀잖아.
음. 어.
음. 그러니까 육 편 끝나고 음. 짜장면 사고 구 편 끝나고 네가 스테이크 사라.
그러면 수능 끝나면 연니가 술 사고. 야.
야하!
마지막엔 뿜빠이지.
뭔 소리야?
제발 좀 제대로 된 사고를 해.
어?
어? 어? 아, 어떡해. 내 햄버거. 나는 아사하고 말 거야. 꼬르르.
너의 햄버거가 떨어지고 너의 의욕이 떨어지고 결국 너의 성적은 저 밑으로 떨어지겠군.
아, 떨어져 버린 나의 햄버거여. 할 일 없이 사라져버린 나의 용돈이여.
떨어진 버거에도 공복은 오는가? 햄버거 없이 야자는 가능하단 말인가?
버거는 땅을 쓸고 남은 콜라만이 너의 위장을 쓸고 너의 뱃가죽은 등을 쓸고.
어, 어머니여. 나의 저녁을 굽어 살피소서.
크크크크크. 표정 좀 봐. 사탕을 떨어뜨린 아이처럼 슬픈 친구여.
이 상황 손잡이 없는 맷돌, 앙코 없는 찐빵이다.
빵이 없으니 쌀이라도 먹을래? 원이 실패했으니 삼각형은 어때?
근데 뭐 떨어진 건 다시 먹으면 돼. 저희 영상 보시고 수사법 마스터하세요. 그럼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